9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녀시대 9년 축하합니다.
네.
둘, 셋! 안녕하세요, 소녀시대입니다.
저희 소녀시대 9주년 9번째 생일이래요.
와, 아니 벌써.
네, 써니 씨 어때요?
믿기지 않습니다.
네.
<laughs> 왜 이렇게 우리 왜 이렇게 오래됐어요?
아, 별로. 이제 9살밖에 안 됐어.
얼마 안 그렇구나.
뭐가 이렇게 오래됐어요. 9살 이제 갓 초등학교 입학한 나이예요.
아, 그러네요. 정말 소원과의 추억이 막 새록새록 생각나는 것 같아요. 감개무량하네요.
네, 희열 씨 어때요?
이 9년이라는 시간이 소원이 우주 최강 최고인 것 같아요. 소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소원은 제 거예요.
네, 유나 씨 어때요?
네. <laughs> 네, 저는 이렇게 뭔가 막 9주년, 10주년 이렇게 된 선배님들을 볼 때마다 너무 와 진짜 대단하시다 했는데 저희가 막상 그만큼의 시간이 흘렀다고 하니까 정말 믿기지가 않네요.
이게 진실인가 거짓인가?
소원이 같이 있어서 행복해요.
그렇죠. 힘이 나고. 저는 네, 최근에 이제 팬사인회를 하면서 팬들을 많이 만났는데 저한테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팬이었는데 성인 됐어요 라고 하면서 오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때 느꼈죠. 아, 우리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많이 흘렀구나. 네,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성장한 그런 느낌? 네, 그래서 몹시 뿌듯하고 앞으로 또 있을 그런 시간들을 네, <laughs> 행복하게 잘 보냈으면 좋겠어요.
근데 진짜 9년 됐다는 게 진짜 안 믿기는 것 같아요. 뭔가 내년이면 또 10주년이고.
그렇죠.
그래서 근데 진짜 되게 많은 일들이 막 있었잖아요. 되게 상도 많이 받았고 정말 잊을 수 없는 그런 추억들이 우리 팬 여러분 덕분에 많이 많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정말 좀 9주년밖에 안 됐으니까 한 20주년까지 함께 합시다. 네. <laughs> 언니 어때요?
얼마 전에 이제 공연하면서 되게 새로웠어요. 멤버들이랑 항상 공연하다가 또 이렇게 혼자 인사할 때도 막 옛날 생각도 나고 아까 전에 우리 차에 오는 길에서 애들아 너는 20대 하면 뭐 생각나? 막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정말 많은 즐겁고 행복하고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도 많았지만 앞으로도 그렇게 다이나믹한 일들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 멤버들 너무너무 축하하고 사랑해요. 소원 사랑해요.
네, 저도 역시 벌써 9주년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는데요. 같은 이렇게 추억을 쌓고 또 만들어가는 시간이 벌써 10년이라는 시간이 다 되어간다는 게 진짜 너무너무 신기하고 앞으로도 같이 성장하고 또 같이 자라서 더 재밌는 추억들을 많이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고 또 지금까지 해왔던 것보다 더 많은 기대를 저희한테도 해주셨으면 좋겠고 더 많이 꾸준하게 많이 오래도록 함께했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티파니 씨랑 우리 태연 씨 콘서트 보면서 진짜 내 생각 알지만 진짜 몇 번이고 울 뻔했어요. 진짜 막
안 울었어요? 안 울었네?
못 봤구나. 나 울었는데.
<laughs>
<laughs> 되게 제 옆에 바로 팬분들 앉아 있었거든요. 근데 옆에 이렇게 팬분들 잠깐 바라보니까 진짜 막 눈물을 흘리면서 막 응원하고 계시더라고요.
눈물이.
그래서 내가 아, 우리가 무대에 설 때도 저렇게 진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응원하고 계셨겠구나라는 생각에 그 객석에서 팬분들 입장에서 보는 느낌이 되게 색달랐어요. 그래서 아, 정말 9년 동안 이렇게 한결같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우리가 간다고 하면은 같이 와주고 그 어느 곳에서도 소녀시대와 함께 이렇게 모든 순간을 함께 해준 우리 팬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감동이야.
너무 감사드리고 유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앞으로도 많이 많이 기대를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지금은
소녀시대! 앞으로도 소녀시대!
영원히
소녀시대! 역시 소원이 짱이야!